이게 궁채라는 야채인데요. 중국에서는 이걸 말려서 우리나라가 수입을 하는데 국내에서 재배를 했대요. 그러니까 저희가 말려서 요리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먼저 이파리를 잘라내고 감자 깎는 칼로 껍질을 먼저 깎아주세요. 껍질이 굉장히 두꺼우니까 식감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껍질을 먼저 깎아낸 다음에 이거를 썰어서 건조를 할 거예요. 이렇게 파란 잎이 나올 때까지 벗겨야 돼요. 일단은 해서 딱 좀 두께를 어느 정도 두께가 좀 두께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썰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건조기, 집에 있는 건조기 있잖아요. 건조기에 말리면 돼요. 이렇게 건조를 하세요. 여기다 건조기에 뚜껑을 닫고 건조한다고 제가 말렸잖아요. 근데 이게 4시간 정도 말린 거거든요. 근데 3시간 정도 70도에 3시간만 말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건조가 많이 됐거든요. 중국산은 반건조식으로 건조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드럽거든요. 근데 저희는 4시간을 불렸더니 너무 딱딱하고 색깔이 변형이 와요. 그러니까 3시간만 70도에 3시간만 건조해도 될 것 같아요. 불려서 나물도 해보고 한번 해볼 거예요. 국내산 궁채를 한번 불려볼 거예요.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만 불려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담궈서 찬물에 담궈서 놔둬 볼게요. 말려놓은 것을 4시간 건조한 건데요. 이거는 국내산 제가 말린 거고 이거는 수입 중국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반건조를 했고 이거는 한 4시간 정도 너무 많이 건조를 했거든요. 식감은 똑같아요. 근데 저희가 건조를 좀 너무 세게 해서 색상이 약간 어둠침침하잖아요. 식감이 이 말린 식감은 오독오독 하는데 센 거는 아삭아삭 오이 씹듯이 아삭아삭하고 그러니까 식감이 전혀 다르다고 봐야지요. 생으로 먹었을 때는 한 30분 정도 소금물에 담가 놔 보세요. 그러면 쓴물이 싹 빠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리를 하시고, 이거는 말린 건조는 담가놓은 한 2시간 정도 담그면 쓴물이 다 빠져요. 그래갖고 아무 맛이 안 나거든요. 쓴맛이. 그러니까 한번 요리를 해볼게요. 기존에는 무를 썰어서 이제 식초, 간장, 설탕을 절거서 하면 식감이 오돌오돌 했잖아요. 근데 궁채가 제가 해보니까 그 식감, 무 식감보다 더 훨씬 오돌오돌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걸로 간재미 초무침을 해보려고 그래요. 설탕을 물에 희석해야 되거든요. 설탕 4스푼을 넣었어요. 식초 3스푼에 절거야 되니까 소금을 하나 정도만 넣어주세요. 한 번만 썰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넣고, 당근은 색상을 내기 위해서 이제 제가 좀 넣어볼 거예요. 굵게 적게 썰면 지저분하니까 궁채랑 두께가 똑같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무도 두꺼운 궁채 두께로 썰어서 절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절거 놓으세요. 일단 무나 궁채, 당근에 이 새콤달콤 한 간이 배어지면, 이게 무가 지금 뻣뻣하잖아요. 근데 이제 쭈글쭈글해지면서 그 식감이 오돌오돌해져요, 무가. 그러니까 궁채에도 간이 배고 새콤달콤 간이 배고 다 간이 배게끔 이렇게 절거 놓으세요. 한 두세 시간 정도 절거 놓으시면 이게 이제 무나 저기에 물이 싹 배들어요. 식초물, 설탕물, 소금물. 궁채하고 당근하고 무하고 설탕 새콤달콤하니 절거놨잖아요. 그거를 이제 마포배에 넣어서 물기를 최대한 짤 거예요. 수분을 최대한 짜주는 게, 짜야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그러니까 있는 힘껏 짜주세요. 이렇게 오돌오 이렇게 쪼글쪼글 됐잖아요. 그러면 이건 이제 놔두고, 간재미 한 마리인데 이걸 이제 반 나눠서 어슷하게, 결대로 썰면 안 되고요. 결을 등지고 어슷하게 이렇게 썰었으면 볼에다 담아서 이 점액질이 막걸리에 빨면 싹 없어져요. 그리고 비린내가 안 나고, 막걸리가 비린내를 잡아주니까 막걸리 한 사발을 여기다 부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빨아주세요. 점액질이 여기 막걸리에 싹 빨려요. 그러면 오돌오돌하죠. 이제 깨끗하죠. 이게 텁텁하니 이렇게 점액질이 싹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수분을 꼭 짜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쪽파 한 3뿌리 정도만 저 당근이나 야채에 맞춰서 썰어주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양파도 약간 두껍게, 너무 얇으면 물 나오니까 좀 식감 있게 썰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어슷썰기로 2개 다 붓고 한 번에 야채 싹 전부 다 부어가지고 밑간을 고춧가루로 먼저 옷을 입힐 거예요. 고춧가루를 먼저 하나, 둘, 세 스푼 정도, 고추장을 하나, 둘 넣어보면서 더 양을 조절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3스푼 넣고 여기에 설탕 1스푼 하고요. 식초 2스푼이거든요. 근데 보면서 해보세요. 간을 일단 조금 더 추가할게요. 하나, 해가면서 양념은 더 추가해도 돼요. 여기에 초장이 7스푼에 식초가 1스푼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지금 마무리가 다 됐어요. 여기에 깨소금 1스푼 정도 넣어서 여기 궁채에다가 간재미를 넣어서 만든 궁채 간재미 초무침을 해봤습니다.